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네가 권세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려느냐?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러나 네가 악을 행하거든 두려워하라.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너희가 조세를 바치는 것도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바로 이 일에 항상 힘쓰느니라. 모든 자에게 줄 것을 주되 조세를 받을 자에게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받을 자에게 관세를 바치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아멘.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각할 때요, 가장 신뢰할 수 없는 사람들 일 등이 누구냐? 아, 국회의원입니다. 정치하시는 분들, 고위공직자들이고요. 이 등이 언론사들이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집단이 누구냐? 대학생들이래요. 아마 우리나라 근대사의 학생들이 학생운동도 많이 하고 뭐 민주화 그 구비구비마다 앞장섰던 것들이 있어서 학생들 가장 신뢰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천십사 년에 있었던 여론조사였는데요. 지금도 얼마 별반 저는 다르지 않을 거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가장 많이 존경받아야 할 분들이 가장 불신을 받고, 그리고 어쩌면 학생들로서 또 이 사회를 끌고 나갈 준비를 해야 되시는 분들이 오히려 제일 신뢰할 수 있는 집단이 된 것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 국가 권력과 정치인들 여러 모양으로 권세를 가진 이들에 대한 견해는 아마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는지에 따라 다 다양할 것입니다. 우리가 똑같은 예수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그 생각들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보편적인 오늘날 우리 시대의 정서는 사실은 권세를 가진 자들에 대해 의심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불신한다라는 거예요. 불행하게도 그들을 믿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 오랫동안 그 지도하는 사람들, 자기들의 권세만 누리고 있지 사실은 권세자로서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던 것을 그동안 우리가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 오늘 사실 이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내가 설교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사실은 갈등이 많이 됐어요. 왜냐하면은 아, 지금 뭐 우리 사회가 지금 이 갈등과 대립과 분열이 너무 첨예하지 않습니까? 어, 막 저도 막 혼란스러워요. 어, 어떤 분들은 우리 똑같은 성도님들인데 예, 광화문에 나가시고 또 어떤 분들은 어제 또 서초동 갔다 오시고 어, 뭐 그래서 이게 뭐 굉장히 나라가 두 갈래로 갈라져 있는 예, 어, 그런 이제 상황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상황에서요, 막 그, 예, 가족 관계에서도 이런 정치를, 사회를 바라보는 입장에 따라서 불화가 일어나고, 예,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사실은 제일 염려스러운 것, 것은 우리가 다 똑같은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서 모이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자녀가 되었는데, 이런 복음이 아닌 다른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서로를 오해하고 또 반목하고 대립하고 어, 또 좋지 않게 볼까봐 하는 그런 걱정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 말씀을 전해야 되나 같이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죠. 왜냐? 오해하는 분이 있으면은 안 되잖아요. 예, 예배드리러 와서 마음이 편하고 위로를 받고 은혜를 누리고 가야 되는데 어, 오히려 또 우리가 처한 그런 환경이나 이런 상황 때문에 마음이 불편해져서 돌아가면 여러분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래서 사실은 되게 좀 갈등이 많이 됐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서른 번의 시간을 통하여서 로마서 말씀을 계속 쭉 강해해 오고 있고, 이 말씀 역시 우리가 건너뛰고 봐서는 안 될 것 같다. 또 우리가 오히려 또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의 모든 이런 지금 이런 갈등이나 대립 모든 이런 것들이 다 이 복음 안에서 극복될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성경이 우리에게 또 선포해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 이것 또한 복음의 말씀으로서 같이 보아야 한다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우리가 속한 국가와 국가 권력과 권세를 어떻게 볼 것인가, 그리고 한 국가의 국민으로서 이 권세에 대해 어떤 생각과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에 대하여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국가와 국가 권력 그리고 권세 잡은 자들을 어떻게 보아야 하는가? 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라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이죠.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할 것을 말합니다. 그 복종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그 모든 권세는 다 위로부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주신 것이기 때문에 복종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 간단히 말한다면 권세의 최종 출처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 주신 권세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께 복종하고 순종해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그 권세들에 대하여서도 그리스도인들은 먼저 마땅히 복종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에 대한 것이 성경의 어, 전반적인 예, 계속해서 일치하는 가르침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칠 절에서도 사도 베드로도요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아, 그럼 여러분 왜 하나님은 권세에 복종하라 말씀하시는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 하나님이 그 권세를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가 볼 때 선한 권세도, 그리고 우리가 볼 때 좀, 어, 뭐 성경에 나오는 뭐 느부갓네살 왕이나 애굽 왕 바로와 같은, 예, 그리고 이, 이 초대 교회 시절에 로마의 황제였던 네로와 같은 이 사람들 악해 보이고 뭔가 권력자로서 권세를 잡은 사람으로서 모자란 것이 많이 있더라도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께서 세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듯 우리는 그렇게 복종해야 하고 따라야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 바울과 베드로와 같은 사도들은요, 네로와 같은 로마 황제의 어, 그런 권위 아래 살아갔습니다. 예, 바울과 베드로가 예, 그 당시에 황제였던 네로 황제, 여러분 네로 황제가 기독교를 최초로 박해했던 예, 그러한 사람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러한, 그래서 이 두 사도 역시도 네로 황제의 박해 때 네로 황제에 의해서 순교를 당했습니다. 네로라는 사람에 의해서 사실은 그 당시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박해를 받고 죽음을 당하고 자기 고향을 떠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처음 교회와 그 사도들은요, 이런 짐승 같은 권세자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세우셨기 때문에 우리는 순종한다. 물론 그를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그를 어, 그의 그가 하는 통, 그가 하는 다스림과 통치를 백 퍼센트 다 내가 동의하고 받아들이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세우셨음을 믿기 때문에 또 왕으로서 권세자로서 존중하는 것을 순종하는 것으로, 그 당시의 질서와 통치에 따라가고 순응하는 것으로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아, 요셉과 다니엘과 같은 이들도 그들이 살던 곳에서 이방왕의 권세 아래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이방왕을 섬기는 아, 이방왕의 사실은 아, 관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한 이유가 뭐였겠습니까? 애굽의 왕 바로가 또 다니엘이 섬겼던 느부갓네살 왕이나 고레스 왕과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을 잘 따르는 백성들, 그리고 뭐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잘 대해주는 사람이어서였습니까? 아니에요. 그가 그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세우신 것을 알고 하나님이 그 시대를 그 왕의, 왕이 세운 질서를 따라서 살아가고 또 섬김의 일을 다하라고 요셉을 부르시고 다니엘을 부르셨다라는 것을 그들이 이해하고 고백했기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우상숭배하는 왕, 하나님의 백성들을 때로는 박해하고 반대하는 그 왕도 그가 그들이 관리의 자리에서 섬겨 나가게 됐던 것이었습니다.
아, 성경은요, 이 이방의 왕들조차도요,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예, 바사왕, 성경에 나오는 바사, 예, 페르시아 제국의 고레스 왕을 하나님은 뭐냐, 내가 기름 부음 받은 고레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이 메시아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레스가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메시아였고 그리스도로 하나님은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예수님은 우리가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고백하는데, 여러분 옛날에 구약 시대는요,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다 메시아라는 그냥 일반적으로 통칭을 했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최종적으로 다 성취하셨기 때문에 이제 신약의 시대에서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라고 하면 오직 예수님만 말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는 여러분 구약에 나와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그런 직함을 말할 수도 있는 거예요. 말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기름 부음을 받아서 고레스를 세웠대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고레스는 이방의 왕입니다. 이방의 왕으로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기가 붙들어가서 자기 통치 아래 두고 있는 사람이고요. 사실은 우상숭배자예요. 여러분, 근데 그러한 왕도 하나님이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통하여서 포로로 사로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원래 고향 땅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그러한 명령을 발휘, 발휘하게 하심, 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사용하셨는데, 중요한 거는 이 이사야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의 모든 왕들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그들의 이 무소불위의 엄청난 권세 있잖아요. 나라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고 뽑기도 하는 이러한 모든 권세 역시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아, 뿐만 아니라 다니엘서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요, 그 당시 다니엘이 섬겼던 이방의 왕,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철천지 원수 같던 이 사람에 대하여서 말합니다. 여러분, 이 느부갓네살 왕 역시도 하나님께서 그를 하나님의 주권 아래 세운 이방 왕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당시에 모든 세상을 통치하셨는데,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사람이 나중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자기가 정말 이 세상의 모든 왕들의 왕이고 정말 최고라는 그런 의식이 있어서 나중에는 진짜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에 보는 것처럼 그를 위하여서 금신상, 금머리 신상을 만들고 어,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보이는 평, 평원에 세워놓고 예, 음악 소리가 나면 다 절하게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다니엘 선지자에게 꿈으로 말씀하십니다. 너가 이런 하나님이 세운 느부갓네살의 이러한 짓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데 이제 당신에게서 그 나라를 하나님이 빼앗을 것이다. 그래서 당신은 정말 이성이 없는, 지각이 없는 짐승과 같이 되어서 고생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다니엘을 통하여 예언의 말씀하십니다. 아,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주신 그 꿈처럼 그 말씀처럼 느부갓네살 왕이 왕위에서 쫓겨나게 돼서 몇 해를 보내게 되는 그러한 예, 어려움을 그가 겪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러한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왕들을 세우기도 하시고 뽑기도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서 나라를 다스리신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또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 것처럼 이방의 질서, 특별히 이방의 왕이라고 하더라도 세상의 모든 권세자들과 권위자들 하나님께서 세우신 질서인 줄 알고 우리는 그 질서를 지키고 순종하는 것이 먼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 권세자들에게 복종해야 되는 이유가 두 번째 뭐냐? 이게 사실은 더 중요한 건데 오늘날 교회에게 훨씬 더 중요한 건데 이 이유는 뭐냐? 복음 증거를 위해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이 로마서에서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며 세금을 줄 자에게 세금을 주고 관세를 줄 자에게 관세를 주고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할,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는 가장 큰 이유일 거예요. 어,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방인에 전하는 일로 인하여 당시의 권세자들, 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당시의 권세를 잡은 이방의 여러 총독들 있잖아요. 로마 제국의 황제가 세워놓은 각각 그 지방의 권세자들로 인하여서 여러 차례에 걸쳐 불이익을 당하였었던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원래는 성경에 의하면 악한 일들을 하는 자들을 위해 사용해야 했던 권세자들의 칼과 몽둥이가 바울과 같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거예요. 그럼에도 바울은요, 권세에 순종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그러해만, 그러해야만 주님의 복음을 평안한 중에 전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권세를 가지고 있는 로마 제국과 그 당시의 권세자들과 갈등하여서는 여러분 교회가 또 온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는 길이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그 질서에 순종하라라고 따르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아, 바울 사도와 처음 교회가 복음을 전한다는 것으로 당시 세상의 권세자들로부터 사실 많은 어려움과 시험을 겪은 것은 맞습니다. 성경이 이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또한 당시 로마 제국의 잘 짜여진 법과 질서에 힘입어서 복음을 전하기 좋은 환경이었던 것 역시 사실입니다. 예, 예수님이 오시고 교회가 세워지면서 여러분 그 당시 세상이 로마라는 한 커다란 제국과 그 로마의 황제라는 그 권세자 밑에 다 이렇게 잘 짜여져 있지 않습니까? 언어가 통일되고 문화가 통일되고, 그래서 로마가 다스리는 어느 나라를 가든지 다 똑같이 헬라어를 쓰고 오늘날 우리가 영어를 쓰는 것처럼요. 어디든지 큰 대로가 뚫려 있어가지고 원래는 로마가 군사 목적으로 그리고 세금을 조달할 목적으로 곳곳에 길을 지금 고속도로처럼 잘 뚫어놓은 그 길을 예, 안전하게 강도의 위험 없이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곳곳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던 겁니다.
예, 뿐만 아니라 그 당시 로마라는 사회는요, 그 자기들이 정복한 나라의 그 민족의 종교를 인정해 줬어요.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조건을 달았죠. 당신들 이름으로, 당신들이 믿는 신앙의 이름으로 여전히 모이고 예배하고 하십시오. 그러나 또 로마의 또 황제와 황제의 가족들을 위하여서 제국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이게 조건이었어요. 여러분, 그 조건을 따르면 누구든지 자기의 신앙을 가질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어떤 특권도 줬냐면요, 예루살렘에 있었던 하나님의 성전 같은 경우는요, 세금을 안 냈어요. 예, 오늘날 종교인들, 우리, 우리 얼마 전까지도 목사님들 세금 안 냈잖아요. 예, 그랬던 것처럼 그때도요, 예루살렘 성전에, 아, 특별히 그 성전에 봉사하는 사람들한테는 로마가 세금을 걷지 않았습니다. 그런 특혜와 호의들이 있었던 거예요. 어, 바울 사도도 사실은 그 로마와 갈등하기도 하고 권세자들로 인하여서 고난을 받기도 했지만 그가 가지고 있었던 시민권이라는, 로마의 시민권이라는 것을 톡톡히 활용하여서 어, 사실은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가 시민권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가 다스리는 곳 어디든지 당당하게 자유롭게 두 발로 여행할 수 있었고요. 거기서 어떤 사람이건 간에 만나서 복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전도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또 억울하게 또 사로잡혀서 재판을 받게 되었을 때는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로마법에 의하여서 재판을 이렇게 잘 받을 수 있었고, 마침내 최종적으로 황제 앞에 가서도 변론할 수 있는 자격도 있었던 것이고요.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도 로마 군대의 호위 아래 이렇게 또 유대인들에게 또 암살당하지 않고 이렇게 견뎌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짧은 시간 안에 제국의 여기저기로 자유와 구원의 복음이 들불처럼 번져나갈 수 있었던 것이죠. 이 복음이 안정적으로 전해지는 환경을 위해서 무엇보다도 이 제국의 권세자들과 권위 있는 자들과 맞서는 것은 그 당시 어리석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기독교 복음에 대해 공식적인 박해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로마 제국에 대해 그리고 국가에 대해 교회는 매우 우호적인 태도, 이게 여러분 되게 좋아했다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순응하는 질서 안에 있기, 있고자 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게 된 어, 거예요. 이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보면요, 주님과 교회를 대적하는 것은 주로 믿지 않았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로마와 로마의 관료들, 그러니까 권세에 있었던 사람은 복음을 들을 전도 대상자들로 이렇게 항상 보여줍니다. 그 예가 그 사도행전에 나오는 총독들 있잖아요. 구브로섬의 총독이었던 서기오 바울이나 또 바울을 재판했던 유대 총독이었던 벨릭스 총독이나 베스도 총독. 여러분, 이 사람들이 그렇게 선하고 좋은 통치자들은 아니에요. 특별히 벨릭스 같은 사람은 돈 밝히는 사람이었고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을 얼마나 되게 심하게 모욕하고 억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 그럼에도 성경은 예, 그가 하는 재판과 질서를 어느 정도 인정을 하고, 예, 그도 역시 복음을 들을 대상자로, 전도의 대상자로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사회에서 복음이 더욱 힘있게 증거되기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안과 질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위해 질서를 지키고 순응하고 세금을 낼 자에게 세금을 내고 조세를 낼 자에게 조세를 내고 두려워하는 자는 두려워하고 그리고 또 존중할 자를 존중하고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 특별히 권세 잡은 자들이 지혜롭게 또 통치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불의한 권력에도 우리가 무조건 복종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는 그럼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경이 말한 것처럼 무조건 복종해야 되는가? 여러분, 그러나 성경이요, 너 무조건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하듯이 저 권세자들에게 비록 그가 악한 네로라고 할지라도 김정은이라고 할지라도 무조건 복종해라. 여러분, 성경은 그것을 또한 지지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본문 일 절과 오 절 말씀을 보면 조건이 나와요. 어떤 거냐? 일 절에요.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 아래서 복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믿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넘어서는 순간 여러분, 권세자들도 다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제한 아래 있는 건데, 이 권세를 가진 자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정하신 권세를 넘어서는 순간, 예, 우리가 복종할 이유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자면 네로와 같은 그, 그때 이제 통치자들이 교회에 대해서 박해하고 하나님의 법을 억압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더 이상 그의 통치, 그의 질서에 교회가 순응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죠. 아, 또한 동시에 오 절 말씀에 또 조건을 답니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뭘 따라 하라고요? 양심을 따라. 예, 우리의 양심을 따라 복종하는 거예요. 우리의 양심은 어떤 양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의 양심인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의 양심을 따라 볼 때 이 권세가, 어, 이, 이 지금 세워진, 예, 이 권세와 이 권력자들이 그리스도의 양심에 정말 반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억압한다든지 강요한다든지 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믿음의 양심을 따라서 우리는 복종을 할 것을 혹은 하지 않을 것을 결정할 수 있게 아, 되는 아, 것입니다. 여러분, 두 가지인 거예요. 만약 그가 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지 않으면 그가 그래서 그를 스스로를 하나님과 같이 여기게 될 때 우리는 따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권력은 사실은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권력은, 예, 절대 권력은 절대로 부패한다고요.
여러분, 이러한 사실이 다니엘서 사 장 아까 본 그 이야기에 나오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자신을 스스로를 하나님과 같은 신적인 존재로 여기게 될 때 여러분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사람의 손을 통하여서 쫓아내게 되는 것이고 쫓아내게 하셨고, 그로 인해서 수년 동안을 비천한 지경에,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요, 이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이 권세의 출처이고 모든 권세가 하나님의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거 중요하고, 또 이러한 권세자들이 정말 우리가 그렇게 이 권세에 대하여서 고백하는 것처럼 자기들의 이 모든 권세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하나님 아래에 있음을 오늘 뭐 믿지 않는 사람들의 용어로 본다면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뭐 우리와 같은 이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의 권세는 다 우리 헌법에도 그렇지만 권력은 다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거잖아요. 예, 우리가 선출을 통해서 대통령도 뽑고 국회의원도 뽑는 거니까. 그래서 이러한 것을 분명하게 자각하고 가고 있는가를 보며 어, 질서 있게 순종할 것인가 또 그러지 않을까를 우리는 예, 확인할 수, 어, 결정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은 만약에 이 불의한 권력에 대하여서 예, 시민 불복종, 그리스도인으로서 예, 시민 불복종 운동이라고 하죠. 어떻게 그러면 불복종하고 저항할 것이냐? 이것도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중요한 것은, 분명한 것은요, 하나님은요, 폭력에 의한 반대 저항은 원하시지 않고 하나님은 그것을 반대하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질서를 원하시죠. 하나님은 혼란스러운 하나님이, 혼돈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질서 안에 계시고 하나님의 대적자인 사탄은 혼돈 가운데 특히 혼미함, 갈등과 대립과 분열을 조장하는 것이 그의 존재적인 특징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그럼 질서 안에서 그 악한 권세에 대하여서 불복종할 수가 있습니까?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것처럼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함을 통하여서 우리는 저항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시민 불복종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저항하는 것입니다. 땅이 아닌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을 통해 저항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싸워야 되는 영적인 전투의 마지막 구절을 말씀하면서 우리가 그럼 이 영적인 싸움에서 가지고 있어야 될 그리스도인의 유일한 공격 무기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영적인 싸움을 해나가라, 승리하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 이 불의한 권세에 대항하는 것도 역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서 해 나가는 어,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땅에 오직 유일한 소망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품고 이 땅에 삶에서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이 살아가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 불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신사참배를 거절했던 주기철 목사님이 그러한 말씀을 통하여서 또 불복종하고 그리고 또 오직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으로서 이 모든 불의한 권세를 이겼던 그 아주 분명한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주기철 목사님이 신사참배를 거절한다는 이유로 끌려가서 고문과 또 이렇게 또 신문을 당할 때 일본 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도 위에 있는 권세에 순복하라고 했지 않냐? 로마서 말씀을 분명히 이야기했을 거예요. 그런데 너는 왜 위에 있는 사람들의 명을 어기냐? 나라에서 신사참배하라고 하면 까라면 깔 것이지 너 왜 안 하냐? 그래서 왜 너도 힘들고 왜 교인들도 힘들게 하고 왜 우리도 힘들게 하냐 이런 거였어요. 그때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 뭐라고 했냐? 나는 이 나라의 법을 지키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 땅의 시민이면서 하늘의 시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우상숭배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땅의 백성이기도 하니 당신들의 법을 어긴 대가로 나를 죽이시오. 나는 죽음으로 당신들이 만든 법의 대가를 달게 받겠소. 여러분, 그리고 감옥에서 순교하신 거잖아요. 그 해 우리나라 해방이 되던 그 해 봄에 해방을, 해방을 얼마 앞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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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문을, 고문의 그 흔적을 견뎌내지 못하고 돌아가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멋지고 근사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저항한 겁니다. 어, 나 이 나라의 법을 지키겠소. 이 나라의 법에 따라서, 물론 우리가 인정하기 싫은 그때 이제 일본이 지배하던 우리 식민지 시절이었지만 그래도 그 당신들이 만든 아무튼 지금 이 나라를 다스리는 법이니 그 법에 따라 나는 죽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또한 하늘나라의 시민이기도 하니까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그 명령은 난 또한 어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를 죽이십시오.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권세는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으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나옵니다. 이 세상의 권세 역시도 마찬가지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듯 순종하고 지킬 것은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인정하는 우리의 믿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 안에서, 말씀을 지키는 것 안에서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은 그래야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평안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선지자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수많은 유대인 포로들에게 그들이 사로잡혀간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라고 기도했습니다. 구하라, 기, 구하고 기도하라 했습니다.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 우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위하여서, 이 시대에 정말 아, 이 시대의 온전함을 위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예, 불의한 권세가 있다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우리가 저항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으로써 이 땅의 평안과 온전함, 이 땅의 깨어짐이 이 땅이 새롭게 되어줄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고백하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과 회복됨, 하나됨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복음 증거의 사명을 교회는, 성도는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에 주께서 평안과 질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주의 말씀을, 말씀을 우리가 믿고 순종함으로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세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순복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권세 아래, 하나님의 말씀 아래 순종하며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권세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넘어서게 될 때, 그리스도인의 양심에 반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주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함으로 저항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 앞에 이 땅의 평안과 하나님 위로와 하나됨을 위하여서 기도함으로 저항하게 하시고, 그래야 진정한 이 땅의 새로워짐과 회복이 하나님께로부터만 옴을 고백하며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평안하여서 우리의 삶이 평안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땅이 평안하여서 우리가 증거하는 이 복음 증거의 사명 감당할 수 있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평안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합니다. 아멘.